역시 한국은 와이파이가 빠르군. 지금 누가 아무도 안 들어왔네?
일곱 명.
아, 열세 명.
아니요, 열세 명. 우리 백 명째 들어오면 멘트 하자.
그래.
무섭겠다 팬분들. 내가 멈춰 있는 건지.
백 명, 백 명대 말하자.
네, 지금 다 멈춰 있어, 다 멈춰 있어.
자, 둘, 셋 하면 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뭔가 이
하하
힙합 컨셉인가요?
그니까요.
힙합, 힙합.
뿜, 뿜, 뿜,
뿜, 뿜, 뿜, 뿜, 뿜.
자, 각자 소개하죠.
네, 오랜만에 만나네요. 네, 반갑습니다. 제이비입니다.
머리 멋있네요.
네, 머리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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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입니다.
더블 베이.
어. 안녕하세요, 영재입니다.
아, 뱀뱀이 좀 전에 비빔밥 먹고 와가지고 머리가 좀 빨개요.
아, 고추장 묻어가지고.
고, 초고추장을
어,
안녕하세요, 갓세븐의 막내 민규입니다.
진짜요?
네, 진짜.
막내가 아닌 것 같아요.
막내 아닌 것 같은데.
막내 같지 않은 막내.
깡패, 깡패 막내.
뭘 깡패 막내예요.
갱스터, 갱스터.
깡패 막내.
안녕하세요, 진영이에요.
네, 저희는 원래 어, 저 했어요.
아, 그쪽도 인사하셔야죠. 아, 했어요. 언제?
원래 안무 연습인데 저희 안무가 형이 십 분 늦는다고 지금. 아이고 정말.
예.
십 분을
십 분을 늦어요. 우리가 먼저 와 있는데.
네가 그렇게 말하면 팬들이 어? 안무 연습 무슨 연, 안무 연습일까? 근데
말할 수 없죠.
비밀이죠.
말할 수 없죠. 저희는 항상 연습을 하기 때문에.
아니, 저희는 새로운 노래 없어도 맨날 연습해 또 우리.
어, 솔직히 솔직히 말할게.
하드 연습도 하고.
솔직히 말할게. 솔직히 말할게. 제이제이 컴백할 때 우리 백업 댄스 할 거예요.
진짜 진짜 믿으신다.
진짜 믿는다.
진짜 믿는다 그러다가.
네, 해요. 합니다. 하요 해요.
진짜 마크 한번 서라.
그래, 마크형만 하는 걸로. 그 마크형 중간에 나와서 막 막 확 도는 거.
아니야.
야, 한번 나와서 돌고 그냥 빠질까?
네? 그냥 빠졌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
사실 나 지금 발음이 좀 안 돼.
지나가 그냥.
나, 나 방금 치과 갔다 왔는데 여기 이렇게 마취돼 있어가지고 좀 이상해.
아팠어?
어, 진짜 아팠어.
아, 진짜 맞지?
어.
맞지 않았어?
어, 나 여기 아직 이렇게 물 먹으면 뽁뽁뽁뽁 아, 별로 안 아파요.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안, 안 느껴져?
어, 진짜.
아, 아니, 왜 날 때려?
네, 음, 저희
저희 어때요?
네?
그 오늘 머리가 되게
How are you, 제이비?
저 좋아요. 네.
어, 좋아.
네.
오케이.
예.
제이비's interview time.
예, 어, 저희는 지금
에.
Yo, what are you doing, 제이비?
뭐죠?
저 그냥 뭐 그냥 그냥 있어요.
말아요.
네.
굉장히 치명적이게 머리를 넘겼어요.
How you doing?
머리, 그
하이 두빙은 뭐야?
How you doing? 아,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머리 이렇게 한번 넘겨주세요. 머리 한번 넘겨주세요.
예, 예.
How you do?
아, 예.
그냥
Yo, congrats.
예.
유겸이가 오늘 그 유, 뭐지?
Yo.
발음이 잘 안 되네. 마취돼서
유치원 갔다 왔다는,
아, 발음이 잘 안 돼요.
그런지 발음이 잘 안 되네.
여기가 엉켜가지고. 뭐 하세요?
유치원 갔다 왔대요. 그 색깔이.
아, 그래요? 어, 되게 옷 이쁘네, 유겸이.
초록색 있는 사람 없나?
아, 맞다. <laughs> 여러분 지금 잭슨 그 다른 스케줄 때문에 네, 잠깐 어, 저희랑 없어요.
맞아요.
우리 그 댄서 형 늦으니까
여러분 밥 먹었나요?
음.
도착하면 끝나자. 끝내자.
끝나자.
딱 늦으면 왜 늦었냐고 우리가.
인터뷰하자, 인터뷰하자.
아, 그래.
어, 왜 늦으셨죠?
인터뷰. 왜 늦으셨죠?
이렇게.
지금 무슨 일이신?
두 시 연습인데 왜 두 시 십 분에 오셨죠? 이렇게.
<laughs> 지금 어떻게 된 일이시죠? 음, 물어봐야겠다. How you doing, man?
알고 보니 이제 막 일어난 거 아니야?
아따 일어났을 때 보냈어.
어, 형, 형, 네, 그 이제 안무 연습 형 집도 엄청 멀고.
다 들어오세요, 여러분.
그거 알지? 막 다 늦어가지고 아야야 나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laughs> 여러분, 여러분 잘 지내요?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보고 싶었습니다.
우리 댓글 한번 읽어볼까?
어, 그럴까? 그럼 뱀뱀이 한번 읽어보는 걸로.
제가 다 모일게. 네. 뭐
아, 내 핸드폰으로 읽으면 되지. 읽어보겠습니다.
댓글 읽어주세요.
질, 질문이 없어요. <laughs> 아,
진영 I love you.
뎁 뎁 뎁 뎁 뎁 오랜만에 뎁.
어, 네 할까요?
쓰리, 투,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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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보고 싶었어.
Miss you.
지 큐리.
뱀뱀.
어, 이거 질문이 없어요. <laughs>
아니, 댓글
뱀뱀.
아, 아 댓글 읽으래.
읽으라고 질문.
아.
갑자기 얼굴 어, 그
뱀뱀 노래 한 소절.
지금? 아, 지금 막 일어나는데.
<laughs> 괜찮아요, 뱀뱀 노래 한 소절.
<laughs> 노래 한 소절?
어.
Loser loser.
아, 싫어. 노래 한 소절?
아, 싫어.
Bounce! Everybody, chicky for me.
내 머리 진짜.
갑자기 머리는 왜 이렇게 빨갛게 했어요?
뱀뱀 머리 되게 합성같이 나온다.
어, 진짜 뱀뱀 너 머리 봐봐, 좀 합성 같아.
아, 제가 어, 그러네.
머리
그 게임 게임 캐릭터 같아.
아니 또
머리 왜 빨갛게 했어요?
요즘 빨간 유행이래.
뭐 뭐 그 그죠?
재범 키스 진영?
왜 했는지 예, 여러분들 알아서 눈치껏 채시면 됩니다.
빨간 유행이래. 영재야, 어?
<laughs>
라는 댓글이 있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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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부르세요?
어, 제이제이 프로젝트 이번에 제이제이 프로젝트 이번에 너무 궁금해라고 왔네요.
제이제이 이번 어떤 컨셉?
기대하세요, 그냥. 네, 그냥 아,
어떤 컨셉?
아, 지금 말하면 안 돼요.
섹시 컨셉.
네네.
그 스포 하면 또 그 날이 있으니까.
아, 스포하면은
내가 내가 알려줄게. 제이제이 프로젝트 망사 입고 나온다.
그만하네.
<laughs> 절대 아닌데.
절대 아닌데?
<laughs> 절대 아닌데.
절대 아닌데?
아, 나 스포 하나 할게요.
제이제이 제이제이 프로젝트 비닐 바지. 비닐 바지, 비닐 바지.
투명 바지.
스포 하나 할게요.
박진영 피디님처럼 투명 바지.
비닐 바지.
저희 옷 입고 나와요.
아, 춤을 춰요?
아, 진짜 스포 많이 했다.
춤을 춰요?
어?
노래도 부르죠.
노래랑도 해요. 아, 진짜 스포 많이 했다.
야, 벌써 세 개나 스포했네. 아, 여러분 이렇게 스포를 많이 한 그룹도 어디
아.
저희 춤도 춰요.
있습니까?
와.
제이제이 프로젝트 Bounce로 다시 나옵니다.
와.
어, 유경아, 잠깐 기다려.
나, 난 브라질!
Say, say hi to Brazil.
아, 브라질 오랜만이네.
Say hi to Singapore.
싱가포르! Hello 라.
뭐지? 나 여태까지 니 모, 내 모자인 줄 알고 쓰고 있었는데 니 모자였어.
어, 방금 여기 영재 정말 아스 얼굴 왔네요.
뱀뱀, 뱀뱀 이라는 댓글이 또 있네요.
<laughs> 어? 어?
진짜.
<laughs>
마크 윙크.
No.
No.
No. Say hi to America. Hi America.
Hi America.
어, 미안해, 나 막혀 가렸어.
아메리카.
그리고 Hi Vietnam.
Say hi to Vietnam.
네, 우리 일어난 지 한 삼십 분 됐어요.
진영 랩 이라고 있어요. 진짜 있어.
바운스 랩 해주세요.
어, 근데요?
어, 하라고.
어.
<laughs> 아, 한번 해, 한번 해 보여줘야죠.
Yo.
자, 모두 여기 모여.
나 마이크로폰.
앞으로 와서.
여기 다 모여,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아, 잘 안 된다.
다 모여 있어요.
유겸이 어디 갔어?
재범 씨 애교라고 분명히 적혀 있어요.
여기 있는데?
아, 이경 죄송해요.
아. Say hi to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힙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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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뱀뱀.
What's up?
아?
From from China, 뱀뱀.
음.
Say hello to China.
어, 미야오.
어떻게 나와?
와와와.
와, 나 진짜 쌩얼. 와, 그러니까
오호. 맞아요, 우리 지금 완전 생얼이야.
어.
생얼 비앱.
완전 생얼로 방송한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그니까요. 다행히 요즘 비앱도 이게 좋게 그 저기 뭐야 필터 있어가지고.
외국분이 이렇게 묻네요.
뭐라고요?
작슨 어디서?
Jackson, Jackson,
<laughs> 어렸어요.
짝슨 짝슨 have a 스케줄.
Jackson is schedule, man.
작, 작, 작슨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작슨 have a 스케줄.
우리 마음속. 죄송합니다.
잭슨 어딨어?
겸이 얼굴 보여줘.
겸 얼굴 좀 보여줘.
여러분, 어 우리가 그 이거 하자. 그 안무 연습하면 우리 항상 저녁 밥 먹는 시간이 있는데 우리 아 우리 맨날 뭘 먹는지 결정이 빨리 안 내리잖아요.
하면 된다.
여러분들 저녁밥 한번 정해주. 어 추천.
아니면 우리 연습하다가 밥 먹을 때 뭐 먹을지 물어보자.
먹으면서?
브이앱으로.
갑자기?
갑자기 켜서.
근데 그때 또 우리 안무 형이 있기 때문에 <laughs> 괜찮지 않아? 괜찮겠지?
저희 뭐 먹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지.
배고파. 나 지금 배고파.
맞아요. 여러분 좀 몇 개 알려주세요. 좀 많지.
어, 댓글 중에 재범이 애교 보여주세요 라고 있는데 안 할 거예요.
<laughs> 우리가 시킬까봐 미리 딱 잘라버려.
네.
오래 했네.
여러분, 어,
내게 캔디.
아, 저 가슴을 만지면 안 됩니다.
가슴 안 만졌어.
Earthquake.
아,
어, 이건 뭐라 그래 한국어로? 어, 지진.
지진.
아 진짜 형
어, 마크 형 몇 살이에요?
마크 형 몇 살?
<laughs> 마크 형 몇 살이에요?
마크 형 몇 살이에요? <laughs> 몇 살?
스물다섯 살.
<laughs> 마크 형 몇 살이에요?
스물다섯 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제.
응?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방금 그 머리. 아 진짜 근데 지금까지도 우리 아직 안무과 형이 안 오네요.
네. 영재 들어와.
안 묶어, 안 묶어.
안 먹, 안 먹고 와?
들어와.
안 먹고 하는 뭐야?
안 묶어.
네, 어, 저희는 원래 원래 어 두 시까지만 하기로 했는데 음, 저희 형우 형
어, 진영이 노래 한 소절.
아, 좋다.
좋다.
아, 어쩌란 말이야.
좋은데?
My name is Junior. 이건 뭐지? 그래?
아, 뭐더라? 그 나나나.
마크 오빠 애교해주세요. 겸용 퍼플 마스크잖아 귀여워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어요.
아 그럼 우리도 마스크 쓸까? 귀엽 귀여워 보이려고.
어, 저도 귀여워 귀여워 귀엽게.
나도 귀여워. 나도 귀엽게.
모자를 써, 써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모, 머, 머리가
귀엽게.
어? 어?
헝클어져 있어 모자에.
누구세요? 설마.
아 근데 우리 연습실 아 드디어
아!
아, 안무가 형이 늦게 왔어요.
드디어 왔어요.
늦었어요.
늦었어요.
두 시 연습인데 두 시 팔 분에 왔어요.
왜 늦었어요?
어?
아, 마크 형 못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laughs> 이따가
안무가 형 왔습니다. 저희 안무가 형 왔어요.
들어와 들어와서 들어와서
안무가 형 왔어요.
아, 모자 쓰니까 한결 낫네.
이, 이제, 이제 우리 연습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인간적인 모습이었어.
네, 여러분 여러분 어, 지금 밥
여러분.
이 졸려
먹고 어, 여러분 밥 먹겠죠?
졸려 졸려
그렇죠?
네, 이제 좀 쉬고 있으면 돼요.
졸려요.
네.
네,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여러분
주말이니까 아이스크림 하나 드세요.
잘 조심하세요.
빙수.
네.
멜 어.
아, 빙 빙수.
빙수.
빙수 빙수 미, 아 미, 미숫가루 빙수 맞아.
네.
No.
미숫가루 빙수.
아, 맛있지, 맛있지.
망고 빙수.
Yes. 미숫가루 빙수.
나도 미숫가루 빙수 좋아.
망고 빙수.
저희는 이제 연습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빙수야,
네, 여러분
팥빙수.
빙수야,
자,
오랜만에 보고 싶을까봐 그냥 이렇게 뜬금없게
녹지마 녹지마.
마.
한번 해봤는데 뭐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네요.
네, 자, 둘, 셋, 지금까지.
got seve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형 맨날 하는 걸로 마무리해 주세요.
아니면 그거 그거도 먹어도 돼. 좀 딱 뜨거운 거. 아 죄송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